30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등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AB에 대해서 20a 플러스 b의 값을 구해라 라고 되어 있어요. 단 a는 0보다 크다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럼 등식의 좌변을 제곱을 하면 a제곱 마이너스 2abi 마이너스 b제곱이 되고요. 얘가 8i입니다. 자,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abi는 8i가 되고요. 결국 실수 부분인 얘는 0이 나와야 하는 거고 허수 부분인 얘가 8이 되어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식을 좀 작성을 해봅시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0이라고 했고요. 마이너스 2ab는 8이 나와요. 결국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a제곱과 b제곱이 같다라는 거고, 이때는 a와 b와 같을 수도 있고 a와 마이너스 b로 부호가 다르면서 절대값이 같을 수도 있어요. 자, 근데 두 번째 조건에서 ab가 마이너스 4란 말이에요. 그럼 둘을 곱했을 때 음수가 나왔으니까 둘의 부호가 달랐다란 얘기고요. 다른 건 얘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a 자리에 마이너스 b를 여기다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b제곱이 마이너스 4가 되고 b제곱은 4가 되면서 b는 뭐가 나와요? 뿔마 2가 나옵니다. 그쵸? 자, 그러면 b가 뿔마 2였다는 얘기는 a의 부호는 달라야 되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2가 나옵니다. 다시, 그러니까 결국 a가 마이너스 2면 b가 2여야 된다는 얘기고 a가 2면 b가 마이너스 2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아까 조건에서 a는 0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요 조건이었겠죠. 결국 20a 플러스 b니까요. 40 마이너스 2가 되고 답은 38이 나와 주겠다. 됐나요?